요한계시록 이 장 삼 장에 걸쳐서 일곱 교회에 주시는 말씀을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 중에서 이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버가모 교회에 주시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버가모 교회에 대해서 먼저 언급하는 이유는 여기에 오늘 우리가 대하고 있는 발람의 이야기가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성경의 마지막 책이라고 할 수 있는 요한계시록에 등장하는 발람의 이야기는 과연 어떤 이야기가 주로 되어 있고 어떤 내용일까요? 그 계시록 이 장 십사 절에 보시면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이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발락의 요청과 예언하는 발람의 이야기가 이십이 장부터 이십사 장까지 기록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세 장에 걸쳐서 발람이 예언한 세 개의 예언 중에 두 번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번과 또 다른 예언이 이십사 장에 나와 있고 그 후의 결과가 이십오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우상의 제물을 먹고 또, 어, 행음한 이야기가 바로 이십오 장에 등장하는 내용입니다. 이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시고 치셨고 그 결과로 이만 사천 명이나 되는 많은 사람이 염병으로 죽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봤을 때는 발람은 너무나도 악한 선지자이고 그것을 꾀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걸려 넘어뜨리게 한 그런 원흉임이 분명합니다만은 오늘 우리가 말씀을 좀 더 자세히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분명히 끝까지 그는 하나님의 뜻만을 증거한 선지자이거든요. 이 말씀 밖에는 우리가 발견할 일이 없는데요. 어떻게 하나님께서 판단하시기를 그렇게 판단하셨는지, 왜 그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는지를 살펴봄으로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교훈을 얻고자 하는 것입니다. 먼저 살펴볼 일은 발람은 하나님께 대해서 진심이 아니었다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께 진심이 아니었어요. 지난주 발람의 출발의 과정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떠올려 보시면 좋겠습니다. 모압 왕 발락이 자신들의 코앞에까지 들어온 이스라엘을 보고 두려워하게 되었어요. 이들을 어떻게든 몰아내고 싶은 마음인데요. 그것을 위해서 생각한 최선의 방법이 유명한 선지자 발람을 초청하여서 그 능력을 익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의 능력을 이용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만드는 일이었어요.
멀리 있는 발람을 몇 번이나 그를 초청을 해서 그의 자리로 모시고 오고, 그리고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일들을 위해서 그에게 최선을 다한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하나님께서 그의 출발하려는 걸음을 막으셨어요. 가지 말라 명령하셨는데요. 다시 묻게 되니 하나님이 말을 바꾸셨어요. 가라, 가라. 발람은 신의 소리를 듣고 예언하는 선지자입니다. 어떻게 알 수 있는가? 그는 많은 신의 이야기를 들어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도 그 뜻을 물을 때 일곱 제단을 놓고 거기에 제물을 올려드렸거든요. 원래 일곱 제단을 놓는 것은 하나님의 방식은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일곱 개의 제단을 놨다는 것은 일곱 신에게 물어봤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일곱 제단을 오롯이 이제 하나님께만 드리는 제단으로 삼기는 했지만 그 습관인 거예요. 하나님의 방식이 아닌 자신의 습관대로 자신의 방식대로 어, 신들에게 물어보았던 자신의 옛 습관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다는 것이죠. 그를 통해서 어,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해 주셨고 그에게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도록 하기 위한 방식으로 가라고 하셨어요. 그 두 번이나 하나님은 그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해 주셨어요. 먼저 이십이 장 이십 절에 밤에 하나님이 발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거든 일어나 함께 가라. 그러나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 하셨고, 이십이 장 삼십오 절에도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에게 이르되 그 사람들과 함께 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할지니라. 발람이 발락의 고관들과 함께 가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두 번이나 그에게 단도리 하셨어요. 내가 이르는 말만 해야 한다. 이르는 말만 해야 한다. 발람도 스스로도 하나님이 이르신 대로 말씀한 뿐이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십이 절에 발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입에 주신 말씀을 내가 어찌 말하지 아니할 수 있으리이까. 이십육 절에 발람이 발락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은 내가 그대로 하지 않을 수 없다고 하지 아니하더이까. 출발할 때부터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만 말하겠습니다 라고 말했지 않습니까? 라고 한 거예요. 두 번이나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저주가 아닌 축복을 이야기하게 되었어요. 여기에 대해 불만을 얘기한 발락 왕에게 한 말이 바로 이런 말이죠. 그러다가 보니 이 발락이라고 하는 왕이 내 뜻대로 저주하지 않으니 화를 내고 돌아가라, 그냥 돌아가라.
라고 추방을 명합니다. 이 말을 들으면서도 또 똑같은 말로 발람이 이야기하죠. 이십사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을 보시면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당신에게 보낸 사자들에게 내가 말하여 이르지 아니하였나이까. 가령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나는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고 선악간에 내 마음대로 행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말하리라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아무리 은금을 많이 준다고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만 이야기하겠다라고 애초부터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하는 말이었어요. 철저히 하나님의 말씀에만 반응하고 그대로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있었습니다. 그게 이십사 장 마지막까지 이어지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왜 하나님이 발람 선지자에 대해서 발람의 교훈을 따르는 이들을 책망하시고 그 악한 그의 꾀에 대해서 저주하시게 되었는가라는 겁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왜 그렇게 말씀하신 걸까요? 여호수아 이십사 장에 보시면 십 절에 내가 발람을 위해 듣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오히려 너희를 축복하였고 나는 너희를 그의 손에서 건져내셨다 라고 말씀하는 대목을 볼 수 있습니다. 많은 날들이 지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모든 출애굽의 과정을 정리하고 이제 그 또한 음, 마무리하기 위한 일들을 행하려고 할 때 주신 말씀 중에 발람의 이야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떤 모습이었는가? 하나님이 발람이 이 그 안에 행하고자 하였던 원함을 듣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내가 그 발람을 위해 듣기를 원하지 않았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그의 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오히려 대신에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축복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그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그가 원하고 있는 다른 뜻이 존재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고는 있지만, 하나님이 주신 말씀만을 하고 있기는 하지만 여전히 그의 안에는 다른 뜻이 살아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다른 뜻에 대해서는 귀 기울이지 않으셨고 오히려 백성들을 축복하도록 하나님이 주신 말씀으로만 말하도록 하셨다는 내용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시기 위한, 저주에서도 건져내시기 위한 하나님의 일들을 발람을 통해서 계속 행하고 있으셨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발람이 원하는 것을 듣지 않으셨다는 것. 그가 말은 하나님의 말을 하고 있지만 그의 원은 말과 달랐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것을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 말하는 것 같지 않았던 그에 대한 하나님의 저주였다는 것이죠.
말은 하나님의 말을 하지만 그의 원은 다른 데 있었어요. 그의 원이 다른 것이 드러나지 않도록 하나님 그것을 막으셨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만 하도록 하셨어요. 출발하면서 결심하게 된 원인이 과도한 칭찬, 당신이 저주하면 저주받고 당신이 축복하면 축복받는 줄 내가 알고 있습니다. 아, 이런 칭찬과 또 약속된 어마어마한 대우 때문에 마음이 계속 모압에서 보내온 사람들을 따라 갔으면 하는 마음이었을 겁니다. 처음에는 가지 않는다라고 얘기해서 거절했지만 다음에 또 찾아왔을 때 또 물어보는 거예요. 이 발람의 특징이에요. 계속 묻는 이유는 혹여라도 달라졌을까를 알기 위해서예요. 내 원하고 기대하셨, 기대했던 내 고집과 생각이 여전히 꺾여지지 않고 계속 묻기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딱 정해져 있는데 말이죠. 이 일에 대한 베드로 후서에도 발람의 이야기가 등장하는데요. 베드로 후서 이 장 십오, 십육 절에 그들이 바른 길을 떠나 미혹되어 브올의 아들 발람의 길을 따르는도다. 그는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자기의 불법으로 말미암아 책망을 받되 말하지 못하는 나귀가 사람의 소리로 말하여 이 선지자의 미친 행동을 저지하였느니라. 선지자가 미친 행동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 왜냐고요? 그것은 불의의 삯을 사랑하다가 행한 일이라는 거예요. 아, 그의 애초에 그의 마음이 하나님의 뜻만을 전하기 위한 출발이 아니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는 대목입니다. 그는 그에게 주어지는 모든 혜택과 유익에 대해서 마음이 가 있었고 말로는 하나님의 뜻만을 얘기한다고 하였지만 모든 은금도 다 필요 없어요. 하나님의 뜻이 중요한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불의의 삯을 사모하는 마음의 고집은 여전하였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 보시기에 그것을 중지하여 미친 행동을 저지하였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발람은 자신의 뜻을 꺾고 하나님의 뜻을 얘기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뜻을 관철할 수 없음을 가지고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의 뜻만 전하게 되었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기회를 엿보고 있어요. 이 발람이 두 번이나 다시 물었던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죠. 계속 묻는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보다 정확하기를 위해서가 아니라 내 고집과 내 생각이 혹여라도 관철될 수 있을까 싶어서 하나님을 계속 찾아갔던 거예요. 하나님의 이미 뜻은 알고 있지만 불의의 삯을 사모한 불의의 소망을 가졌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것을 하나님은 계속 저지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만 전달되도록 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바르고 순적하게 이루어가기도 하시지만 때로는 거부하거나 다른 욕심을 가진 이들을 막으셔서 하나님이 강권하시는 말씀을 대언하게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꺾여지지 않도록 그를 막으신 것이에요. 그가 전적으로 자발적으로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헌신함으로 나아간 일이 아니라 끝까지 자기의 고집은 꺾이지 않았으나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의 뜻만을 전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전적으로 자신의 입을 놀리지 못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만 이야기하게 되었다는 상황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렇더라도, 그렇더라도 그냥 여기서 마쳤으면 우리가 여기기에 발람이라고 하는 선지자에 대한 이런 하나님의 평가는 조금 하나님 과하시다. 때로는 무슨 실수가 있었겠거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과하게 그를 평가하시는가라고 생각할 겁니다. 그는 끝까지 자신의 의도를 꺾지 않았어요. 그 증거가 같은 민수기 삼십일 장 십육 절에 다시 한번 발람이 등장합니다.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이십사 장과 이십오 장에는 아무런 다른 사건에 대한 기록이 없지만 왜 갑자기 이십오 장의 백성들이 모압 여인을 쫓아가고 행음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어서 염병으로 이만 사천이나 죽게 되었는가, 이 사실이 왜 일어나게 되었는가에 대한 기록되지 않은, 알려지지 않은 다른 하나님의 일들을 우리에게 보게 해 주시는 거예요. 그것은 발람이 꾀를 내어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이 브올의 사건에 연루되게 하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십사 장 마지막에는 각자 다 자기의 길로 돌아간 것처럼 기록되었고 더 이상의 기록이 없지만 아마도 발람은 다시 그 길을 돌이켜 발락에게 어떻게 하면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게 될지, 이스라엘이 스스로 무너지게 될지를 알려주었던 것 같습니다. 여전히 자신의 고집이 꺾여지지 않았어요. 자신의 고집을 꺾을 수 없었어요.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뜻대로만 이야기하는 것 같았지만 그는 하나님께 대해서 진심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가 이 브올의 사건을 일으키게 되었고 그 뒤에서 움직이는 조종자가 되었으니 말이죠. 지금까지 이스라엘은 저주받을 백성이 아니라 오히려 복이라 칭하였어요. 전할 때의 내용과 진심의 자신의 마음과는 전혀 다른 이야기였다. 다른 모습이었다. 이것이 오늘 발람을 바라보아야 할 핵심입니다.
겉으로 드러난 일들은 참 놀라운 하나님의 일이라 여기는 일들인데요. 하나님은 그를 받지 않으셨고 그의 깊은 마음을 아시고 그에 대한 분명한 약함을, 악함을 선언하셔서 그의 교훈의 악함을 후대가 기억하게 하셨어요. 그가 악한 선지자였다. 그의 행동이나 그의 마음이나 그의 말이 결코 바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발락은 말세의 교훈이 되게 하셨어요. 아까 처음 읽었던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기억하시죠? 마지막 날 예언의 시작에 언급한 일곱 교회 말씀 중 그 버가모 교회에게 하신 말씀 중에 이 발람의 교훈을 따르는 어리석은 이들에 대한 책망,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경계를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교회라는 것이 믿음으로 출발한 사람들의 모임 아닙니까? 믿음으로 처음은 출발은 그렇게 했지만 발람의 거짓된 교훈에 빠져버린 이 세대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의 정체는 바로 이런 거예요. 말로만 그 뜻을 주장하는 사람들, 입술로만 아는 사람들, 그 삶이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그 고집을 꺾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은 알고 선포하고 그대로 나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과 그 진심의 속에 담긴 고집과 전혀 다른 차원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이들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경고하신 것이라는 거예요. 버가모 교회의 경고는 바로 발람의 교훈을 따르는 것이고 그 발람의 교훈을 따르는 것이라는 것이 바로 이와 같은 말 따로 삶 따로, 신앙과 그 삶이 전혀 달라버린 그런 마음의 이야기를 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경고하신 내용이라 할 것입니다. 이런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버가모 교회에게 뭐라고 경고하시는가, 뭐라고 권면하시는가? 회개하라는 겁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육 절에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하나님께서 그 입의 검으로, 곧 말씀의 검으로 그들에게 말씀을 통하여 그들에게 알게 하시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다투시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길을 스스로 열려던 발람의 길을 막으신 것처럼 하나님 거짓된 삶을 이어가고자 하는 고집을 꺾으시고 그들과 다투시겠다 경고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을 듣고 그들에게 원하는 것은 회개하라, 돌이키라는 말씀이에요. 돌이키라는 말의 의미는 말한 대로 살아라는 거 아니겠어요? 고백한 대로 살아라, 주신 말씀대로 살아라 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뜻 전할 때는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마음을 기껏 전달해놓고 거기다가 하나님의 진노 앞에 살 수 없는, 살 수 있는 자가 없다라고 선언도 했어요. 이십사 장 이십삼 절에 또 예언하여 이르기를 슬프다. 하나님이 이 일을 행하시리니 그때에 살 자가 누구이랴.
모든 민족들에 대하여 심판을 명하시는 일들을 그 스스로 예언했는데요. 이 일을 행할 때 그 앞에 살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는가 하는 겁니다. 심판에 대한 분명한 두려움과 슬픔이 그 마음속에 있었지만 결코 그는 그 마음의 진심을 그, 그가 고백한 대로 꺾어놓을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는 이스라엘을 저주할 수 없었어요. 하나님이 그를 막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는 여전히 자신이 얻고자 하는 유익에서 마음을 돌이킬 수 없었어요. 이것이 마지막 성경이라고 하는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이 말을 우리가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내 손에 주어질 유익을 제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 안에서의 삶으로 전환하는 일이 이렇게 어렵구나 라는 겁니다. 세상 마지막 때의 예언조차도 여전히 그 생각과 마음과 삶과 입술의 고백이 전혀 달라버린 이들에 대하여 회개하라 외쳐야 할 정도이니 말이죠. 여전히 백성들은 말 따로 신앙 따로의 삶을 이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내 유익을 붙잡을 그 고집을 꺾지 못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구할 일이라면 무엇이겠어요? 하나님이 버가모 교회에 말씀하신 대로 우리는 돌이킬 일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구해야 할 것입니다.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 돌아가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뜻하시는 일들이 우리의 삶에 우선될 수 있도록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마음이신지, 이 발람은 하나님께 진심이 아니었지만 하나님이 이스라엘에 대한 진심이 무엇인지는 우리가 다음 주에 그 예언의 내용을 통해서 확인해 보고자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 우리에게 기회를 주셨고 알게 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뜻대로 서기를 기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한 일이 기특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제자의 배신이 십자가 죽음을 가능하게 했기 때문에 가룟 유다의 행위가 정당화될 수 있을까요? 예수님은 분명 그에게 대해서 이렇게 선언하셨어요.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으면 좋을 뻔했다. 그가 행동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사용되었기 때문에 그것이 그나마 이렇게 정당한 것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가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전달했지만 그에게 대해서 하나님이 저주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분명하게 기억해야 할 일들이 있어요. 그것은 내 의도와 다른, 내 생각과 다른, 여전히 고집하고 싶은 내 삶의 방향과 다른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을 알게 되었을 때 말이죠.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이사야 선지자가 이사야 육 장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요. 야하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내가 죄인 중에 하나님을 보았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어디 있겠어요? 하나님을 본 사람. 죄 중에 하나님을 보아서 내가 망하게 되었다 탄식할 때 하나님께서 누가 우리를 위해서 갈고, 어떻게 보면 그렇게 이사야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도록 부르셨어요. 그런데 그 부르심을 통해서 이사야가 뭘 얘기해야 했는지 아세요? 혹시라도 이스라엘이 그 말을 듣고 하나님을 제대로 보고 회개하고 돌이키지 못하게 하라. 이게 이사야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그들을 멸망시켜야 한다는 거예요. 혹여라도 돌이켜 회개하지 못하게 하라. 이 말씀에 순종하고 싶은 선지자가 누가 있겠어요? 그 의도와 다른, 생각과 다른, 내가 생각하는 것과는 다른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어요. 예레미야도 마찬가지죠. 바벨론에 항복하라. 이것을 실천하고 이것을 이야기하고 이것 때문에 고초당하고 이것 때문에 배신자라, 역모자라 이야기를 받게 되는 억울한 상황 속에 있어도 내 생각과는 다른 이야기를 해야 하는 자리에 서는 거예요. 비슷한 일이죠. 내 의도와 내 생각과는 다른 일들을 이야기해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사야와 예레미야와 발람이 같은 선상에서 얘기되고 있지는 않잖아요. 그럼 둘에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위해 그들은 끝까지 그 말씀대로의 삶을 유지하였다는 거예요. 그들이 비록 어렵고 힘겨운 일이고 내 의도와는 같지 않은 일이지만 그 의도는 꺾고 하나님 앞에 온전함으로 하나님의 뜻이 드러날 수 있도록 자신을 맡겨드리게 되었다는 겁니다. 끝까지 변치 않았어요. 회개는 아마도 원래 길에서 벗어난 이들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일 거예요. 더 가지 마 라고 하는 하나님의 경고일 거예요. 그러나 또 한 가지 회개에 대한 의미는 차이가 생겨서 벌어져 버린 이들에 대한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이고 그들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돌아와, 돌아와.
더 이상 가면 안 돼! 라는 경고이기도 하지만 거기서 돌아와 돌아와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겁니다. 회개는 그것에 순종하는 일이에요. 깨닫지 못하고 여전히 내 안에 새 삶을 이어가려고 한다면 경고도 무시하는 것이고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안타까이 부르시는 말씀에도 부합하지 않는 일이어서 끝내는 변질되어 버리는 결과를 갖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마치 발람과 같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에게는 분명한 목표가 생기게 됩니다. 최후의 승리를 얻기까지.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 우리가 마음을 들여야 할 것, 우리가 순종해야 할 일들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세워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발람의 이야기를 통해서 신앙의 사람들이 걷고 있는 길에 그 최후에 도달해야 할 자리를 생각하게 합니다. 발람은 아주 중요한 기회에 중요한 일을 감당하는 중책을 맡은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여전히 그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 수 없는 상황이지만 하나님은 그 백성에게 내릴 허망한 저주라도 잊지 아니하도록 적절하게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통해서 그들을 지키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는 일에 사용되기도 하였어요. 무엇보다도 바울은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사람들로 세워지기 위해서 온갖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할 하나님의 그릇으로 세워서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어디든 가도록 말씀하셨어요. 한 영혼도 놓지 않으셨던 예수님의 길을 따라서 한 영혼도 놓치지 않으시려는 생명의 길을 지금도 우리들에게 구하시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한 영혼도 놓치지 않으시는 일이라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따라 합당한 반응이 우리에게 필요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건 나를 놓치지 않으시려는 하나님의 의도이시겠죠. 그 의도로 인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의 결론은 돌이키라는 거예요. 멀어졌다면 거기서 중지하고 돌이켜 와라는 거예요. 어디서 멀어졌는지 거기서부터 다시 시작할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아시고 믿음으로 의지하고 신뢰하고 있다면 하나님의 깊으신 인도하심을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도 끝까지 변치 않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주님의 길에서 늘 승리하며 나아가시기를, 최후 승리 얻기까지 주님 십자가 붙들며 나아가시기를, 주님이 우리를 안아주시고 눈물 닦아주시며 주님의 나라에 온전히 도착하는 그 순간에 이르기까지 우리 마음이 변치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내 뜻과 내 생각과 다르더라도 하나님의 뜻이 우선인 삶을 살아내시기를 바랍니다. 내 뜻과 또 내 고집대로 되어지지 않고 주님의 뜻 앞에 내 삶을 항복함으로 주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삶을 사모하여 기도하는 주님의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끝까지 변치 아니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의 삶을 이어가실 수 있기를, 그것을 위하여 결단하며 다짐함으로 기도하는 시간들이 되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